The YOUNITE.
고생 많으십니다. 지금 시간은 새벽 4시 반이고요. 이른 새벽부터 멤버들 깨우기 시작해보겠습니다. 가시죠.
뭐 빨간불. 레이저가 눈이 아픈데요. 졸려요.
너무 졸려요? 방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방 소개해주세요.
방송을 해달라고요? 아, 방이요. 방석이요. 이렇게 인형이 있습니다.
나한테 그래. 몇 시야?
조금 약한 것 같아서 귀신 소리를 검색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잠깐만. 와. 와. 정말 나올까봐 무섭네.
으이씨. 안녕하세요.
유니즈로 삼행시 해주세요. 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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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야심한 밤에
니,
네, 니, 이, 지.
즈.
잘못했어. 그만해도 될 것 같아.
아! 어!
이미지 한마디. 이미지에게 한마디.
오, 씨. 아니, 카메라 뭐야? 누구야?
나도 몰라.
와! 앞이 안 보여. 뽀뽀해달라고 은상이.
5시에 촬영을 하는 소감을 해주세요. 감회가 새롭죠?
네, 아, 5시에 너무 저희를 위해서 고생해 주셔가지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The Unite!
아, 귀찮다. 움직여.
잠이 많이 들킨 것 같아.
좋은 꿈 꿨어요 오늘?
악몽 꿨다는 소문이 있던데.
몇 개지?
아,
지쳤네 벌써. 가스가 새벽에 운동은 안 좋다.
그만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자기가 안 좋다.
아니지, 좋게 만들어주는 거니까.
야, 내가 사과즙 줄까? 그러면 시원하게.
어, 있어요?
이게 직방이거든.
직방이요?
어.
이거 우리 데뷔할 때부터 있었지 않았어?
아니, 그건 또 다른 사과즙이야.
그죠?
아, 이거 새로운 사과즙이야.
순간 놀랐네.
나 이거 맨날 먹어. 그래서 배가 아픈 건가?
아, 잠깐. 아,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2022년까지.
그래.
어?
2022년 11월 25일.
아, 그때 제조 아니야? 오?
까지.
어, 진짜네?
죄송합니다.
근데 쟤네 왜 저기 있는 거야?
아니, 아직 자는 거 같아.
몰라.
ASMR 스타일로 외쳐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오늘 리포터를 맡은 현승입니다. 오늘 저희 5명 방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따다다다다.
따.
따다다다다다.
데이부터 한번 설명해볼까요?
여기는 그냥 수납장이고요.
수납장.
바로 저의 옷장입니다. 여기 보시면 제 이름도 적혀 있어요.
오, 그건 처음 알았어요.
데이가 어저께도 그렇고 계속 이를 갈아가지고.
어, 진짜?
제가 뭐 무조건 한 새벽 4시쯤 깨고요.
몰랐어요?
그러고 5분마다 이를 갈아가지고 잠을 못 자요.
여기가 바로 저의 침실인데요.
와,
여기서 제가 주로 잠을 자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저 인형 친구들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거 컨셉 아닌가요? 컨셉?
아니요, 원래 이렇게 둬요.
아, 그래요?
네, 원래 이렇게 둡니다.
처음 보는데?
제가 이제 여기서 게임을 하는 그런 존입니다. 이렇게 여기에는 이제 제 약간 망한 폴라들이 이렇게 있고요. 망한 폴라.
망한 폴라.
네, 망한 폴라 이렇게 보면서 게임을 하고, 또 여기에 제가 좋아하는 유관의 닭갈비 쿠폰들이 있어요. 네, 밥 먹고 여기다 일단 올려놓고요. 아, 여러분 이거 아시나요 혹시? 이거 바로 유나이트 예전에 그 뭐 카페 이벤트 옛날에 맨 처음에 데뷔 때. 그리고 저는 이렇게 이제 루피 담요와 이거 그 팬분이 선물해주신 제가 하나 팬이어가지고 한화 이글스 이렇게 해서 커튼으로 이렇게 만들어 아, 그죠?
되게 알뜰하게 만들었네요.
이게 다 은호존입니다. 이게 다 깔끔하죠 여러분? 이거 옛날에 저희가 그 뭐지?
뭐예요?
뭐 캐타폰가? 어디 가가지고 저희가 찍은 건데.
누구누구예요?
저희예요 그냥 전체.
전체요?
네, 이렇게 있고. 같이 살면서 제일 좋은 점이요?
여기 제가 딱 제 컴퓨터인데요. 안경집이에요. 그 안경을 쓰면 게임을 조금 더 잘할 수 있다고 해서 이렇게 네, 안 껴요.
<laughs> 프로게이머신가요?
안 끼고. 저죠. 아, 근데 이거는 원호의 그 증언이 좀 필요해요. 원호 씨 증언 좀 해줘요.
질문이요?
증언.
증언이요? 할 거 없는데.
어? 침대.
침대.
침대인데 예, 좀 안락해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죠.
따뜻해요. 이 옆에가 창이라 바로 찬바람이 많이 들어오거든요. 텐트 조금 막아주는 느낌. 아, 침대 텐트요. 그게 온열 텐트거든요. 그 온열 텐트여서 바람도 막아주고 아늑하고 주황색이라 이게 좀 뭔가 흰 불을 켜도 주황불로 바뀌어요. 그래서 좋아요. 이게 다예요. 이어폰, 립밤, 안 돼.
저 귀여운 친구는 누구예요?
아, 이거요? 이 친구는 근데 좀 형태가 많이 변형됐어요.
그러니까요. 좀 처졌는데요?
이게 한 초등학생 때부터 안고 자던 건데.
그러니까요.
좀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시뮬레이션?
이렇게 딱 안대 쓰고
사실 형석이가 이러고 있으면 제가 이렇게 제가 사실 이렇게 들어가서 이러고 있어요 맨날.
이러고 자요. 이러고 있어요. 최악이에요.
너무 좋아요.
저 맨날 컴퓨터 이 자리에서 형석이 형 직캠을 봅니다.
아, 우노 씨 자리.
네. 머리 짧은 거 보이세요?
와.
재상해 주셔도 돼요.
아, 그래요?
안, 저작권 있어요. 초상권 있어요.
한번 보시죠.
아.
이 자리 깔끔해 보였던 자리가 제 자리고요. 그리고 제 침대로 가시죠. 올라가야 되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패드가 있고 향초들이 많아요.
우와. 향으로 질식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지금 질식할 것 같아요. 그리고 벽에 이렇게 그냥 팬분들한테 받은 사진들. 네, 이렇게 진짜 다 팬분들한테 받은 거예요. 제 자리예요.
그냥 우노 약간 일평 집 같은 느낌인데.
아, 근데 냄새가 좋아.
아, 침대 잘 커요.
네, 거기서 자주 찍으시잖아요.
딱 이렇게 베개를 45도로 한 다음에 이렇게 베드를 이렇게 조정하고 이렇게 찍습니다.
잘 꾸며져 있다. 이렇게 자세히 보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
이렇게 인형 하나 끌어안고.
오, 좋다.
잘 때는 누가 쳐다보면 좀 부담스럽잖아요.
잘 때 누가 쳐다보면 아무도 안 쳐다보는데.
누구나 부담스럽지.
귀신이 있네, 귀신이. 아, 그냥 보일 수 있으니까 자는 게.
아니, 잘
자는 거 좀 부끄러워가지고
자는 게 부끄러워.
몰래 자고 싶어요.
아니, 왜 부끄러워.
대박이다.
현승이는 사실 여기 집이 없어요. 밖에 나가야 했어요.
네, 저는 사실상 여기는 저희 방이라고 할 수 없고요.
그죠?
진짜 보시면은 그냥 베개, 이불, 침대, 커튼 끝입니다.
네, 끝이에요.
저는 일단 방을 잘 안 들어옵니다. 왜냐면은 멤버들이 또 게임하고 집중할 수 있기 때문에 <laughs> 집중도 해야 되기 때문에 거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겸 현승이 방이죠, 사실.
그죠?
저의 방입니다. 자, 일단은 우리 이거 뭐예요? 지금 벌써 속이 안 좋아요. 자, 우리 여기 덤벨이, 우리 7kg 덤벨이, 5kg 덤벨이, 3kg 덤벨이 이렇게 있고요. 등 운동을 할 수 있는 턱걸이. 저희 주로 이제 요즘에 데이랑 시온이랑 저랑 이렇게 주로 쓰는 것 같습니다. 운동은 하루에 1시간 하는 것 같아요.
한 1시간 중에 59분은 침대에 누워있던데요.
진짜로? 진심이야 다들?
거짓말이지. 거실 나오질 않는데.
여기가 이제 현승이 침대입니다. 여기서 이제 주로 많이 자고요. 이제 저희가 옷이 진짜 많아요. 저희 멤버들이 옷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렇게 현승이 좀 기울었는데요?
근데 좀 고장난 것 같아요.
<laughs> 그죠?
<laughs> 좀 기울었는데?
좀 기울었는데 다시 설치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하나 있죠. 한번 공개해볼까요?
3, 2, 1, 싹.
2, 1. 따라라라따. 와, 이게 또 저희가 또 심심한 친구들을 위해 당구대를 설치했고, 당구대가 4개가 있어요.
와우. 한번 보여주시죠.
4명이서 치기 딱 이렇게 4개가 있고,
저희 방은 엄청 미니멀해가지고 우선은 들어오면 맞아요.
네.
무드등이 좀 여러 개 있어요.
네, 맞아요.
이거 하나, 이거 하나, 하나 더 있고요. 영화 보거나 음악 듣고
요가? 명상?
명상?
플라잉 요가?
플라잉 요가를 방에서 어떻게 해요?
플라잉 요가 괜찮은데 저는 좀 빛에 민감해가지고 밑에가 전데 이거를 따로 달아놨어요. 빛 가리개 해놨고, 그리고 밑에 이렇게 따로 쉴 수 있게.
맞아요.
저도 방금까지 여기 좀 쉬고 있었고요.
요 친구 안고 자고요. 그리고 저기 보면 그 대빵 큰 수달이 있는데 팬분이 보내주셔가지고 옆에 냅두고 머리맡에 냅두고 같이 잡니다. 날마다 다른데 자면 한 12시간 정도.
아니, 너무 적다, 야.
네. 원래 있었는데 팬분께서 하나 더 보내주신 거예요. 약간 다른 사람을 잘 더 챙겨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드는, 사회생활 할 때 유의하시고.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컨텐츠로 찍어가지고 제 개인 소장하고 있는, 팬분들이 아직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건데 지금
최초 공개.
네, 맞습니다. 진짜 최초 공개입니다. 아, 깨도 다시 자야 된다. 네. 네. 네.
네, 설명 맡게 된 경문이라고 합니다. 일단 저희 방 되게 아늑하고요. 가끔씩 작업하거나 또 음악 공부를 하기 위해서 저희 건반도 만들어놨고, 그리고 제가 또 인형이 좀 많거든요. 근데 여기서 인형이 아닌 게 하나가 있어요. 뭐일 것 같나요? 무슨 기타를 가지고 있거든요. 아주 많은 키링들이 달려있는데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유니즈 키링, 그 다음으로 알파카, 꾀꾀기 오리 친구, 제 최근에 온 식구거든요. 스티브 형이 잘 때마다 약간 꿈속에서 농구를 하거든요. 가끔 어떤 날은 운동을 하고, 그리고 또 어떤 날에는 콘서트장에 갔나 봐요.
어?
갑자기 자면서 갑자기 오! 하면서 하면서
Say ah yeah.
우선 침대에서부터 시작할게요. 뭐
팬들이 유니즈를 준 인형들 여기 엄청 많고, 여기 베이맥스 인형도 있고, 그리고 저 침대 위에 음식을 뭐 과자나 캔디 같은 거 많이 갖고 있어요. 뭐 침대 밑에 내려가기 귀찮으면 그냥 여기서 네? 침대요. 경문이 많이 깨워요. 유니즈들이 선물해준 것들입니다. 여기가 제 경문이 생일 때 제 생일 선물 받은 경문이가 준 알통문.
저희 스티브 경문 콜라보 방까지 함께 보셨는데요. 뭐 별거 없지만은 유니즈분들의 궁금증이 해결됐으면 또 재밌게 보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룸 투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아, 저희 숙소 최초 공개했잖아요.
살벌한 비주얼도
네, 꾸밈 없는 모습으로 여러분들한테 최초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데 정말 색달랐고 되게 좋은 경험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너무 좋았습니다. 한층 더 팬분들과 가까워진 느낌?
맞아요, 맞아요.
많이 가까워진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많이 가까워진 것 같기도 해요.
내 모습 다 보여드린 것 같아요.
너무 많은 진실들을 보여준 게 아닌가 걱정스럽기도 하네요. 네.
그래도 요청이 많았었는데 숙소 궁금하다고 이번 기회에 보여드려서 좋고, 그러면 구호를 외쳐볼까요?
네. 자, 3, 2, 1, 2, 유나이트. 다음에 보죠.
안녕.
더 유나이트.